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장 찬송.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삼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팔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십칠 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장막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아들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그것을 향과 증거궤에 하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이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인장의 기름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향에 붓되 각기 같은 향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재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안 증거궤 안에 두라. 이 향은 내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하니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내 만들고 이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아멘.
물두멍에 대하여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산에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이 임의로 정하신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하늘의 보좌의 광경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상의 성소와 지상 성전은 하늘의 것의 모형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가 적절하지는 않습니다만 아파트 모델하우스에 가면 장차 이루어질 그 모든 건물에 대하여 축소형으로 그렇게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모형을 보고서 아, 이것이 다 만들어지면 이렇게 되겠구나. 그것을 가늠할 수 있고 그것을 확인하고 뭐 그리고 뭐 계약할 사람 하고 그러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보여주신 하늘의 것은 그것이 실체이고 모세를 통하여 만들라고 규격을 다 정하여 주시고 사람의 생각이 조금 더 들어가지 못하도록 너비와 가로 세로의 그 규격을 다 정하시고 기구를 만드는 방법을 정하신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하나의 모형과 축소형이기 때문에 그러한 원리가 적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왜 물두멍이 있어야 될까? 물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나면 몸에 무언가가 이물질이 붙거나 무언가가 배기게 됩니다. 그러면 성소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대제사장이나 제사장은 물두멍에서 그것을 씻는 것이 정상입니다. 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가로 놓여 있는 그 구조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바다를 지나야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물두멍이 갖는 의미고, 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을 보고 마시, 먹고 마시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언약 의식을 체결하기 위하여 왜 이스라엘이 홍해를 먼저 바다를 건너야 했던 것인지, 또 왜 출애굽 제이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하여 왜 강을 구태여 또 건너가야 했던 것인지, 오늘날 우리가 새 언약을 맺기 위하여, 새 언약 백성이 되기 위하여 왜 세례를 받아야 했던지, 이러한 것이 다 연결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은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다시 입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연합이 되는, 주님과 연합되어 주님이 죽으심과 합하여 나도 죽고, 그래서 이 물두멍을 지나면서 다시 죽고 사는 이것이 되어서 성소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성소에서 섬기고 예배하는 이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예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세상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이 유일한 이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그 길이 보여졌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소에서 사용할 관유 제작법에 대하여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율을 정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 상등 향품을 가져라. 액체 몰약 오백 세겔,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 꽤 많은 양이지요. 그러나 날마다 이 관유를 바르고 또 이 관유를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제조할 때 꽤 양이 많게 제조를 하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보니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를 만들어라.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되는데 그 관유로 이십육 절 그것을 회막 증거궤에 발라라. 이십칠 절 상과 그 모든 기구, 등잔대 그 기구 분향단. 이십팔 절 번제단 그 모든 기구 물두멍, 물두멍 그 받침대에 모든 것을 다 발라라. 그렇게 해서 이십구 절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그리고 이것에 접촉하는 모든 것은 거룩할 것이다.
거룩은 스스로 쟁취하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관유가 발라짐으로 해서 여러분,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는 성령의 꼬순내가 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사람의 제조법으로 이것을 만들지 말아라 그랬어요. 네가 임의로 뭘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말고 말씀 그대로 용량도 다 정하여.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 그 관유, 관유를 사람의 몸에 붓기 위하여, 사람의 몸에 바르기 위하여 이 방법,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아라. 이 제조법은 사가에서 사사로이 할 수 있는, 만들, 만들도록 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신, 하나님이 주신 불과 같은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향유와 같은 것이고, 그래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맞지요. 하나님이 명하지 않는 다른 불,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다른 불을 쓰다가 죽임을 당한 그거죠. 삼십삼 절에 보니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방식을 왜곡시키거나 그것을 사사로운 이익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름에 대하여, 관유에 대하여 그렇게 말씀하시고 삼십사 절 이하에 보면 향을 만드는 법을 또 말씀하시고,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대로 해라. 삼십오 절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드는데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해라. 변함없는 어떤 소금 언약을 상징하는 향이 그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육 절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그래서 항상 성소에는 이 향이 번져 있도록, 이 향 냄새가 나도록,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래서 삼십칠 절 또 경고하십니다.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마라. 너 자신의 개인의 이익과 사욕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조하도록 한 이 향을 너를 위하여 만들지 마라. 어떻게 해요? 삼십팔 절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 자기 사가에서 사사롭게 사용하려고, 자기 사사로운 이익을 위하여 무언가를 사용하려고 이것을 만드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기름과 같고 향과 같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잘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것을 목표로 삼아 바로 이러한 향기 나는 성도의 삶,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성령의 향기, 향기가 나고 십자가의 맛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것을, 거룩한 것을 사욕을 위하여 사용하지 말라. 직분도 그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신 모든 것들, 직분이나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한 질서와 제도나 이런 것들을 자기 사욕을 위하여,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하여, 자기 욕심, 자기를 증명하기 위하여 그러한 것들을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도 이 아침에 예수와 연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처럼 물두멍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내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정말 발하여지는지, 아니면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인간의 육신적인 냄새가 진동하는 내 모습인지, 우리는 남 생각할 것 없습니다. 나 자신 돌아보기에 다른 여유가 없어야 됩니다. 이 시간 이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인 줄 압니다. 죽어야 합니다. 악취가 나는 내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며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냄새가 나도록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이 세례의 의미가 날마다 우리의 삶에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주신 거룩한 것들을 인간의 욕심과 사사로운 것으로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수단과 방편들이 나를 지탱해주고 내 자존심을 세워주고 나의 어떤 이름이 되고 내 이익을 위하여 그것이 과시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앞에 내가 나는 없어지고 주님만 드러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며 살게 하시고 오늘 저녁에는 또 수요 예배로 모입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몸이 아픈 성도들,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하여 연로하신 성도들 이르기까지, 또 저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 모든 이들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한국교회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주변의 나라들, 이 지구촌에 고통하며 신음하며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